네, 오늘 재밌게 보셨죠? 네. 어유 감사합니다. 네, 질문도 재밌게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무대가 정말 꽉 찬 것 같습니다. 오늘 감독님께 정도만 제가 먼저 운 띄우고 최대한 객석에서 많이 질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전란 주제적으로도 이를테면 신분제가 무너져가는 조선시대의 풍광을 위시해서 보편적인 어떤 계급의식에 대한 탐구를 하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감독님께서 이제 동시대적으로 어떻게 이 주제를 맞닿게 할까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느껴지는 작품이었고요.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아마 관객분들 눈을 가장 사로잡은 건 정말 심미적인 사극이라는 점. 이런 사극을 굉장히 오랜만에 본다는 느낌이 들고, 아무래도 이제 영화 포스터 디자인이나 영화 광고 디자인으로 알려져 계신 감독님의 그런 미적 감각이 또 발휘된 그런 작품이 아닐까 합니다. 특히 오프닝부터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이렇게 카메라가 수직으로 하강해서 칼 꽂힌 목을 이렇게 비춰주는 예사롭지 않은 이미지로 영화가 시작이 됩니다. 영화의 문을 여는 이미지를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오프닝 어떻게 설계하셨는지 간단히 들려주시면 어떨까요?
네, 일단 그 첫 장면이 굉장히 시적인 느낌으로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주인공, 아니 그 첫 장면의 그 씬의 주인공인 정여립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이상주의자였기 때문에 그 사람이 꿈꾸던 어떤 이상적인 세계는 약간은 비현실적인 그 당시 시대상으로 그 장면은 굉장히 반란을 진압하는 잔인한 장면이지만 조금 시적인 느낌으로 표현되었었습니다.
오늘 상영관에서 다 같이 영화를 보셔서 후반부 장면들에 대한 기억이 굉장히 생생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만 좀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요. 참 영화 대사라는 게 적소에서 인물이 진심을 이야기할 때 얼마나 강력한가를 좀 느끼게 하는 대사가 있었습니다. 박정민 배우님이 천영아, 내가 아직 내 동문이 라고 할 때 많은 분들이 애틋해하지 않으셨을까 싶기도 한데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후반부에 펼쳐지는 그 안개 속에서의 어떤 이 삼자 대결, 이어서 또 정말 둘만의 하이라이트 액션이 이어지는데, 이 액션 장면 후반부 촬영하실 때 강동원 배우님, 박정민 배우님 언제, 얼마나, 또 어떻게 촬영을 하셨는지 기억을 좀 들려주시면 어떨까요? 강동원 배우님께 먼저 청해 드릴까요?
언제 찍었더라? <laughs> 기억이.
겨울?
그 프로덕션 실제로 프로덕션 후반부에 촬영하셨다고 들었거든요.
1월? 1월이에요? 가을요? 가을 정도였군요. 재작년 가을 정도? 아, 작년인가요? <laughs> 아, 헷갈려. 아, 작년 가을 정도구나. 네. 작년 가을 정도에 찍었고요. 본격 이제 해무를 깔고 이제 거기 세트 안에 이제 해무를 깔아놓고 거기서 찍은 건 3일? 3회차? 더 돼요?
제가 곤란한 질문을 드렸군요. 동원 배우님께.
아니, 열심히 찍었던 기억은 나는데 며칠 찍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다들 열심히 찍었고요. 아무래도 스모그를 계속 깔아놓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호흡하고 이러는데 좀 힘들었던 기억이 나고, 네. 어두침침해가지고 답답했던 기억이 나고 그렇습니다.
감정적으로 어떻게 보면 벗이자 적이었던 인물을 이제 떠나보내는 엔딩이기도 한데 어떻게 몰입을 하셨어요, 이때? 어떻게 보면 이 영화를 통틀어 감정적으로는 촬영하기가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잖아요.
네, 그 씬은 되게 이미 저희 촬영 거의 막바지에 촬영을 했기 때문에요. 감정을 다 쌓은 상태에서 찍을 수 있었어가지고, 네, 어렵지 않게 촬영했고요. 그리고 종료랑 이제 어린 시절 씬들도 다 같이 한번 찍었었기 때문에 그 둘의 감정이 다 많이 쌓인 상태였었기 때문에 특별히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 그냥 당연히 내 유일한 벗이 이제 내가 제일 사랑했던 사람이 죽는 거죠. 네, 내 유일한 가족 같은 사람이. 네, 그렇게 생각하고 연기했습니다.
박정민 배우님은 어떠셨어요?
예, 뭐 동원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너무 사연들이 감정들이 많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순조롭게 감정적인 것들은 연기를 할 수 있었던 할 수 있었던 기억이 있고 액션도 연습을 열심히 해서 도움 많이 받아서 무사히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세트장이 너무 뿌얘가지고요. 한치 앞이 안 보여서 어느 방향으로 가야 모니터가 있지를 계속 헷갈려했던 기억이 납니다.
알겠습니다. 차승원 배우님, 진선규 배우님, 정성일 배우님께는 이제 객석에서 일단 먼저 질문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마이크 얼른 객석으로 넘겨서 얘기를 좀 들어보고 제가 또 끼어들겠습니다. 질문 주실 분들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가져다 드릴게요. 일단 가장 먼저 여기 스트라이프 티 입으신 분께서 손 들어주신 것 같아요.
어제 영화 개막부터 봤는데 정말 재밌게 봤고 되게 몰입 있게 봤습니다. 정말 좋은 영화 찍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감독님께 한번 여쭤볼 게 있는데요. 제가 어제 이제 사실 뭐 스포라든지 그런 걸 전혀 알지 못한 채로 영화를 이제 봤었는데 사실 진선규 배우님께서 하셨던 김자령이라는 이름을 보고 이거 역사가 스포가 아닌가. <laughs> 실제 제가 느끼기에는 모티브가 김덕령 장군님 같은데 정말 스포 같은데 한 게 역시 그렇게 되더라고요. 혹시 이제 영화 이제 인물들을 캐릭터들을 만드실 때 모티브를 하셨다거나 그런 게 있는지 한번 궁금했습니다.
네, 여기 선조를 비롯해서 그 옆에 항상 그 충언을 옆에서 하는 이덕형 같은 경우는 실존 인물이고 그 외에는 다 이제 창조된 인물인데 김자령은 김덕령 장군을 모티브로 한 거는 맞아요. 완전히 그분의 어떤 일생을 완전히 똑같이 이렇게 묘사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의병장이었고 선조의 어떤 미움을 받아서 이제 결국 참수되고 이제 그랬던 부분 그 사실이 있기 때문에 그분을 모티브로 한 건 맞습니다.
김자령 캐릭터 이야기해 주셔서 진선규 배우님께 질문을 드리자면, 사실 전란이란 영화에서 천영과 종려만큼이나 어떤 각도로 보기에는 선조와 김자령도 이렇게 흥미로운 한 쌍입니다. 이 영화에서 좀 리더의 다른 두 얼굴이라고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김자령 의병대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진선규 배우님께 갖고 있는 어떤 좀 신뢰감이라고 할까요? 안정감? 이런 것들이 좀 극대화된 캐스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진선규 배우님 이 캐릭터 연기하시면서 이제 어떤 리더이기를 바라셨는지, 어떤 리더처럼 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원래 개인적으로는 자령의 느낌이 좀 반대되는 기도 합니다. 이렇게 선하긴 하지만 누군가에게 믿음을 주기에는 <laughs> 좀 약하지 않나 싶은데, 사실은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이 감독님하고 얘기를 했었어요.
네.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으면서 양반이지만 서민과 융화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어떤 것을 가지고 가야 되나, 그리고 그 와중에도 굳건한 이 어쩌면 좋은 정치를 해서 이 서민들과 같이 잘 살아보기 위한 걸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좀 무게감, 좀 깊은 신뢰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도 뭐 분량에 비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했는데 영화를 보면서 그래도 괜찮게 믿음이 가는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여러분 믿음이 가셨죠? 그렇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제 옆에 앉아 계신 차승원 배우님의 경우는 등장할 때마다 이 관객을 좀 긴장하게 만드는 힘을 지닌 연기이자 캐릭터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진선규 배우님처럼 제 실제 성격과 너무 달라서 많이 당황했었어요, 연기하면서. 저처럼 박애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인데 너무 타협스럽고 잊을만 하면 나와서 사건과 분노를 유발시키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렇죠.
질문하고 시작했던 게 이거하고는 좀 다를 텐데 질문하시죠.
네. 네. <laughs> 삼시세끼와 맞아요. 많이 달랐죠. <laughs> 차승원 배우님이 이 영화에 등장할 때 보면 어떻게 보면 왕권이 약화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빨 빠진 호랑이 같은 왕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어떤 순간에는 굉장히 희극적이기도 하고 또 어떤 순간에는 굉장히 좌중을 압도하는 그 압도감을 보여주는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모습이 다 느껴지는데 저는 그게 이제 차승원 배우님이 보여주시는 사극에서의 그 독특한 어떤 톤이 관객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와닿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랄까 캐릭터의 디테일을 좀 어떻게 잡아나가셨는지 궁금한데 말투라던가 제스처 이런 면에서요.
그런 tone and manner는 사실은 감독님하고 많이 상의를 한 부분이죠. 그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각각의 인물들의 아주 디테일한 감정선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선조 같은 경우는 큰 레이아웃을 좀 생각을 하고 연기를 좀 해보자. 이 사람이 말씀하셨듯이 그 사건 임진왜란을 이후로 조선의 왕권은 급격히 떨어지는 거죠.
네.
힘이. 자, 그렇다면 이 인물은 어떤 식으로 해서 자기를 표출하고 자기의 어떤 권위를 내세우고 이래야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일단은 출발점을 거기서 삼았던 것 같고, 기본적으로 조금 더 뭐라 그럴까, 좀 세게 보이는 듯한 어떤 말투와 제스처, 일부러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감독님하고 좀 상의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실질적으로도 이 사람이 아마 인난을 겪기 전까지는 그런 말투를 안 썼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뭐 선조에 대한 평가는 되게 좋았으니까 주변에 좋은 신하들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 사건 이후로 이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더 뭐라 그럴까, 욕심이 과한 사람의 어떤 거를 자꾸만 표출해 나가려는 그런 것들이 더 이렇게 내재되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서 그런 거를 좀 중점을 둬서 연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주 캐릭터 해석 흥미로운 지점 들려주신 것 같습니다. 정성일 배우님께도 이쯤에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임진왜란 그리고 조선시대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역사이고 또 미디어에서 많이 접한 시대일 수 있지만 이 전란이라는 영화가 좀 다른 질감으로 다가오는 데에는 정성일 배우님이 연기한 겐신이라는 캐릭터의 그 표현 방법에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는 아마 배우님이 가진 특유의 어떤 분위기도 기여를 했을 테고 또 사실 의상 디자인만 봐도 디테일이 좀 남다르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보통 배우님들이 의상을 입었을 때 비로소 좀 더 몰입하게 되는, 마치 빙의하게 되는 그런 순간들에 대해서 종종 들려주시는데요. 정성일 배우님 이번 영화 촬영하시면서 갑옷 속에서 연기한다는 것 어떤 경험이셨어요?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다는. <laughs> 근데 그 제작할 때부터도 감독님이 좀 많이 신경을 써주셨어요.
네.
근데 어쨌든 갑옷이라는 게 진짜 이걸 입고 전쟁을 할 수 있다고 싶을 정도로 어떤 무게감도 그렇고 활동 범위도 사실 현대 옷이랑은 너무 다르다 보니까요.
그렇죠.
근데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시대에 그 옷을 입고 뭐 검술도 어쨌든 입은 상태에서 연습을 많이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 확실히 연기를 할 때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투구를 쓰고 뭐 마스크를 하고 갑옷을 입고. 네, 연기할 때는 너무나 도움이 됐지만 두 번 다시 입고 싶지 않았습니다. <laughs>
몸살을 앓으시는 경험이 <laughs> 아니었을까 싶기도 합니다. 무거운 갑옷을 입고. 자, 다시 객석에 마이크 돌려보겠습니다. 아까 이쪽에서 받았으니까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앞쪽에 질문 받겠습니다. 체크셔츠 입으신 분께 마이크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부국제에 와서 두 번의 영화를 봤는데 어제 전란을 보고 오늘 또 전란을 보니까 두 번째 보니까 영화가 더 훨씬 더 화려하고 좋다고 느껴졌어요. 특히 두 번째 볼 때는 이제 이 장르가 전쟁, 반란 해서 이 네 막장에 대한 이 이야기가 앞부분은 굉장히 판소리도 사용하고 이 천연과 종려를 과거와 현재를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세련된 느낌이 들면은 반대로 반란이라고 하는 부분은 7년 뒤 전쟁 이후의 어떤 자녀 어떤 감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또 굉장히 진한 감정이 느껴져서 굉장히 좋았는데요. 제가 이제 감독님한테 궁금한 거는 뭐였냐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임진왜란을 다루고 있는 사극이다 보면 이 임진왜란의 어떤 7년에 대해서 어떤 묘사를 하고 싶으실 수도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을 7년을 과감하게 딱 생략을 하시고 이 전쟁 이후의 어떤 감정들을 묘사하시는 데 집중했다는 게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박정민 배우님께 궁금한 건 뭐냐면 이 인물이 굉장히 의로운 인물이면서도 어떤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기도 하고 동물을 사랑하는 그런 인물이었는데 전쟁 이후에 굉장히 완전히 다른 인물이 되는 그 과정을 이제 표현하시면서 많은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고 그런 것들을 관객들에게 납득하기 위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7년 이후에 이 종려가 굉장히 아까 표현으로 광기에 어린 이 종려가 되었을 때 이 마음에 어떤 것들이 있었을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꼼꼼한 질문 정말 감사합니다. 김삼환 감독님부터.
네, 일단 만일 임진왜란 그 전쟁 상황들을 다룬 시나리오였으면 아마 저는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이 했고 또 너무 좋은 작품들이 많고요. 근데 이 시나리오를 봤을 때는 어떤 그런 외부에서 닥쳐 들어온 큰 어떤 환란 혹은 압력이 이 그 내부에서 가지고 있던 문제점을 표면으로 드러내는 어떤 그런 촉매제로서 그 전쟁이 역할을 했고, 그러면서 변화된 사회에서 각각의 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와 가치관이 어떻게 표면화되는가, 이거가 너무 시나리오에 잘 묘사되어 있어서 그 점이 매력적이어서 이 작품을 연출하게 됐습니다.
박정민 배우님. 앞에서 마이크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글쎄요, 너무 전문적인 질문을 주셔가지고 네, 저는 좀 시간이 지나서 되새겨보면 어떤 그 상실감과 어떤 외로운 감정들이 속에서 굉장히 뒤틀려서 이제 분노라는 감정으로 표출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분노를 그저 어떤 말씀하신 것처럼 광기로만 표현하고 싶진 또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인물의 개인적인 사연에 대해서 좀 집중을 많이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요. 저는 아직도 조금, 저도 사실 정해놓고 이렇게 해결하지 못한 부분이 천영에 대한 감정이 과연 그 천영과 나를 동일시하는 그 위치적으로 동일시하고 이 사람을 좋아했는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갖고 태어난 그냥 몸이 기억하는 그 계급의 우월성 같은 것들을 갖고 이 사람한테 호의를 베푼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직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 후자에 가깝지 않았을까 싶은 것들이 그 호의들이 모두 다 배신으로 돌아오니까 아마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분노로 표현이 되었던 것이 아닌가. 그거를 관객들한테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하는가를 감독님하고도 상의 많이 했던 것 같고, 저도 혼자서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심도 있게 고민한 내용들이, 이를테면 그 말씀 주신 모든 내용들이 분리될 수 없는 감정들이기 때문에 그 뒤섞여 있는 지점들을 찬찬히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저희 너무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아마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계신 것 같아요. 네, 손 계속 들어주시면 네, 마이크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저 궁금한 게 단순한 궁금증일 수도 있는데 그 천영이 손 왼손에만 칼이 두 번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연출적인 이유가 궁금했고 그 붉은색 천에 대한 이유가 궁금했어요. 붉은색 천의 출처. 그래서 그런 붉은색 천이 종료에게 소중한 물건이어서 천영이한테 거의 커플템인 것처럼 준 건지. 그리고 하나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두 개만 할게요.
네, 이렇게 듣겠습니다. 감독님께서 간단히 답변해 주실까요?
글쎄, 왼손이었던 이유는 무엇일까는 사실 뭐 깊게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왼손, 그러니까 오른손이면 좀 일하기 힘들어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예, 실용적인 이유로.
실용적인 이유였군요. 네.
왜냐하면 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 기록은 남겨야 되고, 네, 아마 그래서 왼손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커플템으로 시작을 하죠. 이 둘의 어떤 처음에 그 과장에 들어갈 때 이 도노라고 새겨진 이 노비의 흔적을 숨기기 위해서 시작을 해서, 하지만 이제 그게 이제 둘의 어떤 커플템처럼 발전을 하고, 근데 이제 이후에 맨 나중에 영화 엔딩에서는 같은 생각을 공유하는 모든 사람들이 연대하는 상징, 이렇게 의미가 좀 확장되어가는 용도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 영화에서는 어떤 그런 특이한 <clears throat> 컬러를 가진 어떤 소품이 계속 주인을 바꾸거나 아니면 의미가 확장돼서 사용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사용하게 하려고 애썼습니다.
네, 왼손 그리고 이 붉은 징표 이런 거 질문 주셨는데 이번 영화가 검술도 중요한 영화인 만큼 혹시 강동원 배우님께서 천영을 연기하실 때 어떤 손의 쓰임 혹은 이제 검의 쓰임 같은 데 있어서 좀 신경 쓰셨던 부분 있다면 들려주시면 어떨까요?
검에 특별히 뭐 손에 쓰임, 검에 쓰임, 뭐 그것에 대해서 막 또 특별히 생각했던 건 없는 것 같은데, 아까 붉은 천 얘기가 나와서 저는 이제 이게 이제 나중에 종려를 기억하고 이걸 종려와 함께 했던 기억을 꼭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잘 안 보이지만 마지막에 이렇게 다 같이 돌 때 저는 혼자서, 천용 혼자서 이렇게 팔을 위로 들고 있어요.
네. 네.
이거는 아무도 몰랐는데 과장에 들어갈 때 그 종려와의 기억을 이제 다시 한번 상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들고 돌고 있거든요, 혼자.
네.
뭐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그 검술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예전에 검을 쓰는 사극을 두 번 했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일단 기본 트레이닝을 해놓은 게 많았어요.
네.
예전에 형사라는 영화를 찍었을 때는 한 8개월 정도 훈련을 했었었고, 군도 찍을 때 한 5개월 했었고, 이번에는 훈련 기간은 그거보단 짧았지만 뭐 그때 그걸 베이스로 좀 더 자유로운 칼을 쓰려고 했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그 형사라는 영화 때 검을 썼었고 군도 때 도를 썼는데 이번에는 두 개를 다 썼죠. 두 개를 다 쓰고, 그리고 일본의 징조류로도 네, 짧은 칼을 이제 쓰고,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거는 근데 뭐 액션 합과 그리고 조금은 특히 짧은 칼을 쓸 땐 조금 더 현대적인 느낌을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여러분 재관람하실 때 강동원 배우님이 방금 말씀 주신 그 장면에도 한번 눈여겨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너무 아쉽지만 또 다음 상영 예정돼 있어서 이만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정성일 배우님부터 차례대로 끝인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보셨으니까 내일 한 번 더 봐주시고요. 네, 뭐 주변에 재밌다고 보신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보신 거 많은 분들에게 좀 입소문 좀 내주시고 10월 11일 날 오픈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국제 기간 동안에 또 좋은 영화들 많으니까요. 예, 또 이런 기회에 또 여러 나라들의 또 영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 기온이 떨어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10월 11일 날 스트리밍 되니까 예, 또 많이 집에서 편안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부산까지 찾아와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도 봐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좀 말씀 좀 전해주시고 스트리밍 시작하면 쌍따봉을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추천하실 때도 꼭 쌍따봉을 눌러달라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 넷플릭스 영화인데도 극장에서 여러분들 만나 뵐 수 있게 돼서 너무 네, 반갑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영화 이제 스트리밍 시작하면 많이 봐주시고요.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감독님.
네, 이미 보셔서 알겠지만 저희 영화 너무 멋진 배우들의 화려하고 화려한 연기 그리고 진중한 연기, 다양한 층의 영화 연기들을 볼 수 있는 영화다라고 소문을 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스트 이동 후에 원활한 퇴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양해해 주세요.
저희 게스트분들 다 퇴장하신 후에 관객분들 퇴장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퇴장 원하시는 분들은 뒤쪽으로 퇴장 부탁드립니다.